하나님의 행하실 현장에 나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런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은 어디서든 좋은 무화과로 돌보실 것입니다. 더 좋게 하여, 더 연단하여, 새롭게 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곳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들로 하여금 더 진실되게, 더 겸손하게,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좋은 무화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어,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오늘 말씀하신 하나님, 오늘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아, 아침에도 깨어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오는 것도 그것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보려고, 하나님의 움직이심에 따라서 나도 함께 따라가기를 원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말씀이 머무는 곳에, 하나님의 발길이 머무는 곳에 나도 그곳에 있기를 원하는 것이죠. 우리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을 따라서 섬겨가는 우리들의 믿음의 현장이 되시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